요즘에 보니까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놈이 강한 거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저는 혼자 시작해서 거의 십 년 이상, 십이 년 이상, 십삼 년 이상 살아남았기 때문에 이 강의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다 사라졌어. 나만 남았어, 진짜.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오늘 일 인 사업가를 위한 강의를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뭐 말은 제가 뭐 일 인 사업가를 위한 강의 이렇게 해놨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제일 잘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요즘 너무 힘들다. 힘들면 왜 힘든지도 여러분들이 알 거고 다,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여러분들 맨날 까먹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것도 좀 긁어주면서 제가 요즘에 여러분들이 좀 가졌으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이미 알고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상기를 한번 시켜준다는 마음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 인 사업가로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여러분들의 사업 목표를 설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조직을 키우고 회사를 만들고 직원을 뽑고 좀 커지다 보니까 이제 유지하고 싶고, 유지하다 보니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목표, 일련의 목표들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래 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는요. 그래서 목표를 세우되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조금 중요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결과를 잘 못 지키게 되면은 혼자 하다 보면은 그 데미지가 두 배, 세 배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나는 정해진 목표를 왜 못할까? 특히 이거는 솔직히 혼자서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비교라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비교 때문에 아, 얘는 왜 이렇게 나보다 늦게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그러면서 그 꼴 보기 싫어갖고 의식이 되다 보면은 내가 자꾸 말리니까 클럽하우스든 어디든 그런 모임에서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가서 조용히 하겠다. 생각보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나는 내 페이스대로 가고 싶은데 자꾸 보이게 되면은 내가 그걸 봄으로써 뒤처졌다라는 걸 느끼고 마음이 급해지고 그런 페이스가 망가지고 그러면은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그렇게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여러분들이 일 인 사업가일 때까지는요, 최소한 직원이 다섯 명이 되기 전까지는 목표를 세우되 결과보다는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을 조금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라고 왜 질투가 없겠어요. 제가 가르쳤지만 저보다 뛰어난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애들 보면은 진짜 가슴 밑바닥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질투를 한 적이 엄청 많아요. 그럴 때 저는 조금 인정하는 단계에 들어서면서 이제 내가 잘하는 걸 찾게 되더라고요. 아직은 해보고 싶은 것들도 많고 테스트해보고 싶은 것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여러 가지 종류의 비즈니스들 가운데서 뭘 잘하는지 몰라. 그리고 여러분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나한테 commerce를 배우러 와서 혹은 나, 내가 아니더라도 commerce로 시작해서 commerce로 종지부를 찍었을까요? commerce로 시작해서 소프트웨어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commerce로 들어와서 배송대행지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commerce로 들어와서 마케팅 회사를 하는 사람도 있고요. 국내 시장으로 들어와서 해외를 노리는 사람도 있고요. 내 재능은 다른 데 있을 수 있는 거잖아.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많은 분들이 다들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해요. 근데 저도 그렇게 완벽한 브랜드를 만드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투트랙이란 브랜드가 더 세, 차라리. 그래서 꼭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일본 구매대행을 하고 있던, 중국 구매대행을 하고 있던, 위탁을 하고 있던 언젠가는 내 브랜드를 만든다고 한다면 브랜딩을 하게 될 텐데 그때 미리 알아두면 좋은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브랜드를 만든다고 했을 때 대부분 처음에 접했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완벽한 제품을 만들려고 해요. 세상에 완벽한 제품이 어딨어. 이거를 먼저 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여러분 엠브이피가 뭐게요? 프로토타입이 뭐게요? 엠브이피는 Minimum Viable Product란 뜻이에요. 내가 물건을 이제 고객한테 팔려고 하는데 최소한 눈에 보이는 프로덕트, 거기서부터 고객에게 선보여서 빠른 피드백을 받고 성장하자는 뜻으로 엠브이피를 먼저 외치는 거를 말해요. 네, 그래서 브랜딩도 마찬가지예요. 뭐 브랜딩뿐만 아니라 뭐 여러분들이 하는 일본 구매대행, 중국 구매대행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조금 더 완벽한 모습이 돼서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돼서 조금 더 자본금을 모으고 이제 시작할래. 아, 그럼 끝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프로토타입이라는 게 최소한의 기능이 있는 상품을 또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게 두 개를 좀 섞어서 쓰는 부분도 있는데 우리가 앞으로 지향해야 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엠브이피와 프로토타입일 때 우리는 피드백을 받으면서 성장을 합니다. 내가 스스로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진짜 오만이고 시장이 제일 정확해요. 시장에 냉정한 평가를 받는 게 맞아요. 뭐 나만의 청사진이 있고 나만의 환상이 있고 아 나만의 세계관이 있고 이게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다가 안 되면 그때 데미지가 더 커요. 그냥 조금의 노력을 들였을 때 시장의 의견을 수정받아서 이게 해서 나가는 거죠. 그러다가 아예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뭘 하죠? pivoting이라는 걸 하죠. 그쵸? pivoting이라는 걸 아예 새로운 거를 만들어서 나가는 거죠. 이거를 미리 모든 걸 다 예상했다가 한 방에 출시하잖아. 그러면은 이미 시장에서 너무 늦어. 일 등도 빼앗기고 그때랑 또 지금이랑 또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틀릴 수가 있어. 그런 게 여러분들에게 일 인 사업가로서 가장 의사결정이 가장 힘든 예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나중에 나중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건 없어요. 끝나는 거야. 그냥 안녕이야. 제가 볼 때 그런 분들은 사업을 하면 안 돼요. 안 맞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사고방식을 조금 가지라고 한번 해주고 싶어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학습 기회를 삼았으면 좋겠고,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그 피드백을 기반으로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 두 명 있어요. 다운솔님하고 그리고 피그몽키님 되게 좋아하잖아요. 아시죠? 일단 피그몽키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냐면 온라인 강의라든가 그리고 새로운 것들은 늘 기법을 연구하고 트렌드를 배우고 본인 사업에 그렇게 적용을 해서 마이너스를 만들어. <laughs> 그리고 또 거기서 배운 거를 다음부터는 이제 플러스다 하고 또 시작하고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 그런 거. 그리고 다운솔님 같은 경우는 독서를 정말 자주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새로운 것들을 늘 겸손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적용을 하세요. 저는 이런 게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아직도 무언가 배우려고 하는 거. 여러분들은 진짜 그런 것들을 하시는지요? 대표의 역량이 곧 회사의 역량이에요. 대표가 멍청하고 대표가 무언가 도전하는 거 싫어하고 초반에 잘 됐던 거 계속 끼고 앉아있고 그러면은 끝이야, 그 회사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성장형 사고방식이 너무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공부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자, 보세요. 삼 년 이상 했어요. 여러분들이. 삼 년 이상 했는데 직원이 아직 한 명도 없다. 삼 년 이상 했는데 직원이 없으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상처 안 받기. 재능이 없는 거야. 이쪽 힘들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삼 년 이상 됐는데 조직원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은 일 인 사업가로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다른 사람을 못 믿는 거야. 그리고 확장의 뜻이 없는 거야. 그리고 아직 마인드가 사업가 마인드가 아닌 거야. 나, 내 시간을, 내 시간을 좀 최대한 가치 있는 곳에 쓰기 위해서 조금 더 다른 직원을 투자를 해서 회사를 확장시키려고 하는데 삼 년 동안 그럴 마음이 없는 거는 그냥 이거는 회사 생활의 또 다른 회사 생활이라고 볼 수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오 인 미만의 그 회사들 있죠. 오 인 미만의 회사들은요, 어떤 사람의 역량으로 이끌어가는지 아세요? 조직원 한두 명이 잘난 조직원이 아니라 대부분 대표의 역량으로 끌고 갑니다. 대표가 잘나야지만 오 인 미만은 야, 나를 따라라 갈 수 있어요. 오 인이 넘어갈 경우에는요, 그중에 대표보다 뛰어난 친구가 나와요. 어떤 부분에서는 동업자 느낌으로 가는 한 친구가 하나 나와요. 네, 그러면 그 사람이 하나의 또 성장 동력이 되는 건데, 최근에 문득 드는 생각인데요. 여러분 혼자서는요, 죽었다 깨나도 커머스로 한 달에 이천만 원 순익을 벌기 힘들어요. 제가 말하는 이천만 원 순익이라고 하는 건요, 최소한 육 개월 정도는 지속돼야지 순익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죽었다 깨나도 진짜 힘들어요. 아니, 뭐 불가능하다는 게 아니에요. 힘들다고 말씀드렸어요. 조직을 구성해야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근데 나는 이거면 돼. 아, 이거면 thank you지 뭐. 그럼 내려갈 일밖에 없어. 그리고 내가 지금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이 따라붙고 경쟁자가 생길 거야. 조직을 구성해서 더 빨리 이걸 만드는 과정을 연습을 해야 돼.
혼자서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국내 사업팀, 유튜브 팀, 강의 플랫폼 팀, 해외 사업팀 이렇게 네 가지를 만든 거잖아요. 혼자서는 힘들어요. 다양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들의 전문 지식을 활용하는 게 정말로 좋은 방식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엄청난 회사를 만든 사람이 하나 있죠. 누굴까요? 누가 있을까요? 아니요, 저 아니에요. <laughs> 저 아니에요. 저는 흉내만 내는 거고요. 자, 마크 주커버그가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영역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지식을 혹은 능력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잘하는 거 잘하자, 이거죠. 여러분들도 초반에 빠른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네트워킹과 협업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 네트워크와 협업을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궁합이 맞아야 돼요. 이 사람이 아무리 내가 원하는 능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나의 경영 방침과 어울리는 사람인지 두 번, 세 번 확인하는 게 되게 좋다. 이건 진짜 산 경험에서 나오는 거니까 꼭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못할까봐 걱정이 돼요. 자, 자, 디노맘님 보세요. 아까 우리가 뭐라 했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학습 기회로 삼기라고 얘기했지. 그러니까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그 피드백을 기반으로 자신의 역량 강화하기 얘기했지. 여러분들은 지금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야. 나도 좋은 내용인 거 다 알아. 근데 나는 아니겠지. 나는 해당 안 되겠지. 나는 잘하고 있겠지 하는데 돌아보면 다 나한테 해당돼. 그게 여러분을 나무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변화를 위해서 어쨌든 나와 함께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변화를 위해서. 제가 얼마 전에 읽었던 책 구절이 하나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제가 형광펜으로 칠해놓은 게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저 행복해지고 싶다면 그 목표는 쉽게 이룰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남들보다 더 행복해지길 원한다. 이것이 늘 언제나 어렵다. 왜냐하면 우리는 남들이 실제보다 더 행복하다고 믿기 때문이다. 아, 저는 여기에서 굉장한 충격을 얻었어요. 진짜 단순하게 행복해지기는 너무 쉬운데 남들보다 행복하지 않으면은 행복하다고 못 느끼는 거예요, 요즘 세태가. 왜냐하면 우리는 남들은 나보다 늘 행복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행복하지 않아. 저도 행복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다른 부분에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위기 대처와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게 혼자다 보니까 되게 우울해. 모든 책임을 내가 다 져야 돼. 어떤 결과가 나와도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돈을 못 벌면 다음 달에 생활비가 없어. 다음 달에 우리 아이가 학비가 없을 수도 있어. 자, 여러분은 리스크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리스크가 위기지. 위기는 예측할 수 있어요, 없어요? 위기는 예측할 수 없죠. 예측할 수 있으면은요, 위기가 아니에요. 예측할 수 없어서 리스크예요. 그거에 대한 개념 자체를 잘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음 달에 뭐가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가장 큰 리스크는 뭐냐면 최근에 세금을 좀 두들겨 맞았어요. 세금이 얼마나 나는지 알아요? 칠억 나왔어요. 칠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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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억.
<laughs> 죽을 뻔했어요, 진짜. 리스크라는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리스크고, 그거를 터졌을 때 어떻게든 막아내는 게 대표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응이 안 돼요. 리스크는요. 매번 힘들어요. 매번 힘들어요. 매번 힘들어요. 근데 그런 건 하나는 알아요. 뭐냐면 이 또한 곧 지나가리라. 이 폭풍우가 하루 종일 폭풍우가 치는 게 아니거든요. 폭풍우 쳤다가 또 단단해져요. 여러분들은 어, 아마도 이런 어른, 이런 사업 하시던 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사업이 잘 되다가 사업이 잘 안 돼갖고 집안이 온팡 망한 거 봤죠? 어렸을 때 그런 거 많이 보잖아. 그쵸? 그거 왜 그러냐면 그 씨이오 잘못이야. 무조건 씨이오야 이거는. 우리가 리스크는 피할 수 없지만 리스크를 대비하기 위해서 준비는 할 수 있단 말이야. 사업으로 번 돈 다시 또 재투자하면 더 큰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 왜냐면 그 수익률이 우리 회사의 수익률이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은 언제나 잘 할 수 없기 때문에 번 돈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늘 안전한 자산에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은 영원한 게 없기 때문에 이 안전한 자산도 영원한 거는 아니야. 하지만 그래도 내가 최소한 내 사업에 대한 헤지는 필요하잖아. 그치? 여러분들 끝이 있다고 봐요? 이 일에? 끝 없어요. 나는 뭐, 뭐 한 십 년 넘었으니까 뭐 십 년 동안 각, 뭐 일궈놓은 뭐 땅에서 뭐, 뭐 토지에서 뭐 꾸준하게 뭐가 생산이 되고 그럴 것 같죠? 안 그래요. 매년 똑같이 읽어야 되고요. 매년 똑같이 열심히 해야 되고요. 매년 똑같이 뭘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저도 생기는 게 없어요. 요즘에 보니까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은 놈이 강한 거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다 사라졌어. 나만 남았어, 진짜. 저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아직도 진행 중인 사업가일 뿐이며 완성형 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느끼고 있는 거를 여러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많이 힘들 거예요. 일 인 사업을 하는 게 정말 힘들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지금 잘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전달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로 인해서 누군가가 피눈물을 흘릴 일은 없잖아. 누군가 나한테 사기꾼이라는 얘기를 들을 이유가 없잖아. 내가 하고 있는 일이. 그럼 우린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야. 어쨌든 그걸로 내가 하고 있는 일로 돈을 벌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우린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 일을 즐겁게 하고 있고 재밌고 내가 스스로 만족하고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절대로 나쁜 생각 하지 마세요. 아셨죠? 우리 클럽하우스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